네, 주님의 이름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손 인사 나눕니다.
네.
이 컨셉 잡느라고 참 바쁘네. 자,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가복음 11장은요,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화내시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화시키는 작업을 하는데, 하나님 이 가르침은 기가 막힌데요. 그 전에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다는 거예요. 이 무화과나무는 누굴 얘기를 하냐면, 누굴 상징하냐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선민이라고 선택된 백성들. 근데 예수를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저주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니까 삶과 죽음의 경계가 뭐냐면, 사실상 여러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유일하게 이 화내는 장면을 딱 보게 되면, 자, 그때는 성전 안에서 여러분 소, 양, 비둘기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단 말이에요. 죄사함을 씻기기 위하여. 근데 그거를 파는 자가 그렇게 횡포를 부렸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비둘기를 목을 꺾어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건데, 비둘기를 파는 자가 멀쩡한 거 팔아야 돼요? 다친 거 팔아야 돼요?
멀쩡한.
하나님께는 온전한 거를 드려야 되는 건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이익을 위하여, 유익을 위하여 엉뚱한 돌을 팔았단 말이에요, 일부러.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저주받은 거랑 똑같은 겁니다. 양심에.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자, 때가 아닌 때를 보게 되어지고 예수께서 참 이렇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은 무엇 때문에 왔냐면 십자가 지기 위해서 온 거거든요. 십자가를 지러 와서 보니까 이것들이 어떻게 완악한 것만 보이는 거예요. 완악한 거. 사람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고 하나님을 욕먹이고 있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구약에도 말씀하셨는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익과 유익을 위하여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이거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사고 팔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아니지.
<coughs> 밖에서 해야 되는 거야. 성전 밖에서. 자기가 사서 갖고 들어오든지. 교회 안에는 온전하게 여러분 무엇만 하라? 기도만 하면 돼. 기도. 하나님이 그 영광이 나타날 수 있게끔. 아멘. 자, 무화과나무를 가서 보니까 잎사귀는 있는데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
이게 뭘까요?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는 열심히 다녀요. 근데 변화가 없어.
이게 바로 열매 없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수께서 보니까 어떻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겠다고 이렇게 저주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희생을 배워야 돼요. 십자가를 통하여. 아멘. 십자가를 통하여 희생을 배우고, 십자가를 통하여 나를 내리는 걸 배우고, 십자가를 통하여 섬기는 걸 배우고. 할렐루야.
아멘.
이 예수께서 진짜 십자가 지로 들어오셨는데 이 보여지는 현상은 뭐예요? 저 영혼들은 불쌍해. 참 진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이유가, 그래서 요한복음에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열어놓고 있는데도 자 보니까 뭐래요? 안 믿어. 오늘날 여러분 교회는 나가는데 믿어 안 믿어?
압니다.
믿음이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있어 좋아서 나가는 거래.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바자회다, 또 연합해서 어디 등산이다, 때마다 해마다 단풍 구경이다, 꽃놀이다 막 보내주니까 그게 좋아서 간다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야. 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먼저
그 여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휴, 주여 아버지.
사랑으로 베풀고 사랑으로 안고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사랑으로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주고. 여러분 천냥빚을 갚는 거예요 이게. 그래요 그래요.
아멘. 아멘.
이 시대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떠나잖아요. 지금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참 이 믿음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런 상황들, 종교 다원주의로 동성애들 다 인정을 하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는 더 열심으로 해. 특심으로 해. 성경에 어떻게 돼 있어요? 떡을 떼라고는 했지만 거기서 바자회 하라고 써있지는 않잖아. 그 이익이 나눠서 물론 교회를 위해 쓴다고 좋아요. 다 좋아. 자기네끼리 통용하고 공통하고 다 좋은데, 응? 이게 불법적인 것대로 쓰일까 봐 그런 건데요. 열매가 없는 이 세대들. 참, 그렇기 때문에 이 저주받은 건데요. 이스라엘이 몇 년간 떠돌이 생활을 했다고요? 왜 또 거기서 또 뭐 14년이 왜 나와? 1900년간 지구촌을 떠돌아다녀요.
어휴.
그리고 나라가 다시 세워졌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날 교회가요, 참 열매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열매가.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그게 온전한 나무일 것 같지만 썩은 나무입니다. 썩은 나무. 썩은 나무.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 양분 누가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는 거예요. 인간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이유 뭐예요? 우리가 잘 되기 원하시지 우리가 나쁘게 되기 원하시지 않은 분이에요.
아멘.
오늘날 여러분 사람이 가득하다고 교회에 부흥이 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부흥은 우리 심령이 부흥되는 걸 부흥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부흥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맞아. 정말. 내적을 치워야 돼.
잘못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시대를 지금 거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3.1절이 이제 내일 모레인데요. 오늘날 2월 마지막, 이제 내일이 마지막인데 그 민족 정신이 흐트러지면 안 돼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그 민족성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민족성을 비교해 보면 누가 더 월등한지 아세요? 한국 사람들이 더 강합니다. 또한 사랑도 더 강해요. 왜요? 아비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처럼 우리는 특심이라는 게 있어요. 특심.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특심. 응? 자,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요. 자, 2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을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이르리라.
근데 지금 사람들은 믿질 않잖아요. 이적과 기적이 나타난 사람이 맨 바글바글 합니다. 근데 자기 안에 자기 믿음은 없어요. 이게 참 큰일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어떻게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 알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이거는 나한테 하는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말씀한 내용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교회인 거야, 우리가. 아멘. 내가 열매가 맺어지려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인격적인 변화, 언행의 변화, 삶의 변화, 이 모든 것이 열매인 거예요, 열매.
아멘.
그러므로 말씀하신 내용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주여.
이거 아주 무서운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그러하니라 이렇게 합니다.
아멘. 주여.
오늘날 여러분 성전이 거룩하지가 않아요. 거룩함이 없어졌어요. 하나님은 안 보이시는 분인 줄만 아는 거야. 책 속에만 계시는 분인 줄 아는 거야. 그림 속에만 계시는 분인 줄 아는 거야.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내가 성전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성전이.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셨다는 이 사실. 자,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느냐. 믿음을 더욱더 구해야 합니다. 믿음을 더욱더 써야 합니다.
아멘.
내 믿음을 씀을 통하여 사단의 영향들 다 끊어내고 하나님 주신 그 축복 마음껏 받으면서 살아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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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렇게 지은 바 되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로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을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6장 19절 이하의 말씀 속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께서 유일하게 막 상을 뒤집고 엎고 막 하시면서 너희들 하나님을 제대로 좀 믿어라. 하나님이 믿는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칭함을 받는다고 구약에 말씀하셨는데 너희들 지금 무엇하고 있냐, 무엇하고 있냐. 그러므로 인하여 예수께서 어떻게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한테 미움을 받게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비둘기 파는 자가 또 양 파는 자가 어떻게 대제사장과 암암리의 뒤쪽으로 거래를 하고 있고 그 일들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대제사장들에게 상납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을 하나님은 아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 하나님의 전에서는 여러분 절대적인 것은 여러분 몽땅 다 누구 건데?
아버지 것.
아버지 거예요. 우리 성전의 기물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자, 성막을 했을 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불을 숯을 담는 대야도 있고 수통도 있고 갈고리도 있고 다 있잖아요. 이게 다 우리들이란 말이에요. 각자 해야 할 일들이 다 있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러라고 하나님이 만드셨다니까. 우리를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라고 일하게끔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옆 사람 쳐다봐요.
아멘.
나 좋은 나무인가 나쁜 나무인가? 어? 좋아요? 좋은 나무로 봐야 되는 게 그게 사랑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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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떻게?
끝까지 사랑해.
아멘, 아멘. 이걸 놓치지 말아야 돼, 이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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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날 교회의 사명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계속 공표를 해줘야 돼요. 하나님의 법에서 멀어지지 마세요. 왜? 신명기 가서 보니까 저주가 더 많아, 사실은. 신명기 하반부에 보면 저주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 안에 in Christ, 예수 안에 있으면 벗어나는 거를 얘기를 해요.
아멘.
우리는 축복받은 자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화려한 겉모습이 또한 이 세상의 화려함이 전부가 아니에요. 주님 주신 그 평안, 아멘. 내 마음의 평강, 할렐루야.
네. 네.
내 영혼의 자유함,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만끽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응? 지금 세상에서 방탕하는 자들, 죄에 붙잡힌 자들, 참나 교회는 열심히 나가는데요, 세상 사람과 늘 똑같아져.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응?
안 되지.
자, 그러면서 참 이 오늘 이 만민이 기도하는 이 집이라고 얘기했다면 내가 내 스스로가요, 나의 생각과 마음과 내 안에서는 계속 <coughs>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만이 나와야 될 거예요. 세상 말이 아니라. 노끈을 만드셔가지고요, 참 짐승들을 막 몰아입고 그들을 꾸짖으셨단 말이에요. 예수께서 절대적으로 믿음을 정확하게 가지고 믿으라. 아멘. 고린도전서 6장 9절 10절에 보니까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 자, 보고 갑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부터 자, 8절부터 읽어볼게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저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받지 말라. 음란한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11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어떻게 했다고?
얻었느니라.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아멘.
이거 얼마나 감사의 조건입니까?
아멘. 아멘. 아멘.
이것보다 얼마나 참나. 그러니까 오늘날 여러분 잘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잘 가르침을 받는 자가 있어야 좋은 나무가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오늘날 하나님을 계산적으로 믿어? 응? 플러스 알파 나에게 이득이 얼마나 있고 뭐 하나님께서 얼마나 성공을 했더니 얼마나 축복을 주실 것이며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서 믿어? 응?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십자가를 통하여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보다 세상에 돈 주고 어떻게 사요 생명을? 무엇보다 값진 걸 받아놓고도 안 받은 척 시침이 쭉 떼고 있는 거야. 그리고 맨날 내놔요. 주세요. 주세요. 맨날 주세요. 맨날 주세요. 다 줬는데도, 생명을 줬는데도, 영생을 준다고 해도, 천국을 준다고 해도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주님 만족함을 얻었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세속화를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것은, 여러분 세상은 자꾸 세상만 바라보게 만들어요. 하나님 방향으로 못 가게 만들려는 그런 힘이 있는데, 자, 그래요. 스스로가 지금도 그래요. 오늘날 예배를 정말 아이 안 가면 좀 어때? 좀 쉬지. 어떻게 하면 좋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하면서 살아가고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요. 근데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내 믿음이 얼마만큼 자랐으며 그 나를 관리하시고 물 주고 밥 주고를 누가 하냐면 하나님이 하신단 말이죠. 내 스스로 힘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어리석은 자예요. 날마다 시켜주잖아 우리를. 아멘? 날마다 힘을 공급해 주시고. 응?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신 이유가 십자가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입혀준 이신칭의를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우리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택받았다는 그 사실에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방향을 놓쳐서는 안 돼요. 가다가 아니면 빨리 돌아서서 제자리로 가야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푯대를 정확히 보고 가라고 내가 먼저 번에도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말씀 위에는 따라갈 것이 없어요. 사람 따라다닌다고? 아니에요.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를 향하여? 가나안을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할렐루야.
아멘.
자, 여러분, 넓은 길을 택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요? 그게 천국길이 아니기 때문에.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너희 십자가 메고 와. 네 십자가는 뭐예요? 그게 고난의 십자가처럼 생각되지만 여러분, 그게 영광의 십자가란 말이에요.
아멘.
그걸 지고 갔을 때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의의 세마포가 있는 거예요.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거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멘.
자부하고 살아가셔야 돼요. 자부하고. 어깨 좀 펴봐요. 어깨 좀 펴봐. 응?
아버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분 보세요. 시간이, 자, 하나님 시간표가 다 찼어요. 다 찼더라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간이라는 게 부여되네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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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생각을 못하는 거야, 사람들이. 말세네, 끝났네, 세상은 뭐 마지막이 다가오네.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니까. 우린 좋은 거라니까.
아멘.
천국 가는데 뭔 이유가.
새 시대가 열린디.
응? 예수를 부인한 자, 이제는 하나님의 부흥의 때를 이끄셔서 회개의 역사 막 나타나고요. 천재지변 일어나고, 어? 정말 죽음이 코앞에 다가와서 그때 가서 주여 주여 한다고? 늦어요.
이미 때는 늦지.
이미 늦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열방을 향하여 여러분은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본질대로 회복될지어다. 십자가의 그 구속이, 십자가의 그 사랑이 얼마만큼 소중한 것인지 나의 목숨을 걸고 주님을 믿어야 된다니까. 믿음은 여러분 목숨과 같은 거라니까요.
아멘.
새 생명을 얻자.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할렐루야.
아멘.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하늘의 영광을 맛봐야지요.
나도
응?
아멘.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지금 이단에 빠진 자들, 참 여러분 성경에 싸우라고 보냈다는 거예요, 예수를. 그러니까 다 가족끼리 다 흩어져서 믿네.
아니, 성경을 정확하게 봐야지. 정확하게. 믿음을 가지고 싸워야 돼. 아버지랑 딸이랑 싸우는 거야. 나는 교회 가겠다. 아버지는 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도 가는 거야, 교회를. 어떻게 돼? 그 집안이 그 여자 아이 때문에 축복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영혼이 다 어떻게 돼?
예수 앞에서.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러면서 여러분, 그 집안에 예수 그리스도 나무가, 생명의 나무가, 사랑의 나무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심령 안에는 그 나무가 잘 자라고 있습니까?
아버지.
사랑의 나무가, 믿음의 나무가, 영생의 나무가 잘 자라고 계십니까?
주님.
나 자신의 변화, 내적인 변화, 여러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묵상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한 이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오늘이 있음에 감사하며 내일을 준비해 주시는 그 하나님, 천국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 영생을 허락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심령으로 섬겨야 됩니까? 심령으로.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여러분, 세상의 건물이 20층이냐 뭐 몇백 층이냐 이걸 보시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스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데리러 온단 말이에요. 응? 자, 여러분, 이제 복음이요, 전 세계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이제 기독교를 탄압하고 중국은 어떻게 예전에 50년대 100년 된 교회도 다 부셔버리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공산 체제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제 믿음으로 자유하니까. 그런데도 한국 사람들 지하교회에 들어가가지고 십자가의 복음을 계속 외치는 거예요. 피의 복음을. 피에는 생명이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구속이 우리를 살린다.
아멘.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있다는 사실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성경에 그렇게 써있대요.
아멘. 아멘.
천지는 없어지리니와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그 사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돌아서라. 이 세속화된 사람들, 여러분 다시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십자가를 계속 외쳐야 돼요. 그래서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다 이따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 십자가는 얼마나 한가요? 내 십자가는 얼마나 한가요? 내가 이렇게도 기도해봤어요. 응? 십자가는 얼마나 할까요? 얼마나 큰지. 응? 요만한 거 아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화를 내실 때에 여러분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를 마태복음 23장에 말씀하셨는데요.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물어보실 거예요. 내가 너에게 준 십자가 어디다 놓고 왔어? 내가 너에게 준 그 십자가는 나의 목숨이야, 생명이야. 아멘. 그 생명을 버리고 왔니? 물어볼 거예요. 주기실 목사님 외쳤던 그 외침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 그게 나의 상급이고 면류관인데 내가 어찌하여 주님을 멸시하며, 응? 그 일본의 압제하에, 공산권의 또 압제하에 그들은 어떻게 우상숭배하라고 그러냐? 모든 사람들 다 했으나 그 사람은 순교의 정신으로 자기가 지금 십자가 지고 간 거예요. 마태복음 23장에 말씀합니다. 33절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성경 말씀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흘렸던 그 피요, 정말 대단한 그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제가 양화진 쪽에 선교사들 묘역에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목사님 몇 분 모시고 이제 같이 갔었는데 그분들이 흘렸던 그 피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복음화가 됐고, 이 나라가 이렇게 발전됐고, 이 나라가 이렇게 평안하게. 여러분 보세요.
아멘.
북한에서 정말 먹을 거 없어서 진짜로 전쟁하고 쳐들어 내려왔다면 지금 그러나 지금도 지켜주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네.
그래요, 그래요.
네.
우리가 지금 생활 일터에서 터전에서 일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 은혜요. 걔네들이 무조건 미사일 쏘고 내려왔으면 여러분 살아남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2019년도까지 오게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감사의 조건이란 말이에요. 감사의 조건. 여러분 나무라면 여러분 감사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처럼 주렁주렁주렁 열려야 돼. 여러분 심령 안에 2019년도에 3월에 시작되는 이 모든 이 시점에 마음껏 주렁주렁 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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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십자가를 진 나의 십자가, 힘들 줄만 알았던 나의 십자가, 여러분 이거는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건 주님의 목숨이었습니다. 이건 주님의 피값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주님 거라는 사실 가운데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믿음을 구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의를 구하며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아멘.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화 있을진저를 벗어나야지. 이제 화 있을진저를 벗어나고 은혜의 때에 은혜를 알고 십자가의 은혜를 내 심령 안에 담고 축복의 때를 알고 축복을 구하며 늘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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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전했나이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